강부자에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까? 이 여배우는 84세의 나이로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강부자는 한국 영화계의 전설이자 사회적 변화를 이끈 인물입니다. 1941년 충청남도 논산에서 태어난 그녀는 문학을 사랑하는 소녀에서 연기와 예술의 길을 택하며 삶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1962년 그녀는 안정된 미래 대신 연기라는 도전을 선택하며 학업을 중단했고, 이는 당시에 매우 대담한 결정이었습니다. 이후 60년 넘는 기간 동안 TV 드라마, 영화, 연극 등에서 수백 편의 작품에 참여하며 한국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1992년 강부자는 정계에 입문하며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 국가정책을 공부한 그녀는 국회의원으로 선출되어 예술과 문화와 관련된 정책에 집중하며 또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했습니다. 정치 활동 후 강부자는 다시 예술계로 돌아와 연기와 특별 프로젝트를 통해 대중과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가끔 TV나 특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젊은 세대와 나누고 예술이란 헌신과 열정을 포함한다는 걸 알리려 노력합니다.